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주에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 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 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음이라. 그때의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아멘.
인생을 살다 보면 아, 이게 정말 기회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들이 있지요. 이런 기회가 다시 올까? 이런 기회가 어, 이제는 찾아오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좋은 기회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 이사야 십팔 장을 배경으로 하는 시대는 이 앗수르 제국의 이 팽창 정책에 의해서 결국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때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니까 이 남유다, 즉 북이스라엘을 방패로 삼고 북이스라엘을 보호장벽으로 삼아서 앗수르의 남진 정책에 약간이라도 보호를 받던 남유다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북이스라엘 멸망과 함께 자신의 보호장벽이 사라져 버립니다. 동족의 그 아픔, 동족의 그 패배의 아픔도 있겠지만 사실 더 남유다에게 긴급하고 남유다에게 되게 갈, 궁급했던 어, 상황은 바로 이 북이스라엘이 사라졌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불안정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언제든지 앗수르의 공격, 그리고 실제로 북이스라엘의 멸망 후 이 남유다도 앗수르에 의해서 거의 수도 예루살렘만 포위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남유다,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뭔가 살 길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 구스, 오늘 일 절에 보이는 구스의 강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구스, 바로 오늘날로 치면 이디오피아 지역의 그 구스 제국의 이 사절이 오게 됩니다. 당시 구스 제국은 애굽을 무너뜨리죠. 애굽이란 나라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왕조를 건설할 정도로 이 구스의 힘은 그 당시 앗수르에 필적할 만한 대적 세력으로서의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남쪽의 구스, 북쪽의 앗수르, 그렇게 서로 첨예하게 세력의 이 균형이 맞춰지고 있던 시대고, 또 앗수르는 밑으로 내려오려고 구스는 위로 올려고 하는 그 정책에 이 서로 이 대결이 계속 벌어지고 있었죠. 근데 이 앗수르의 북방이 있는 앗수르의 남진을 막아줄 이 구스에서 사절이 온 것이죠. 사신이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유다에게 동맹을 맺자고 제안합니다. 반앗수르 연합을 이제 설, 결성하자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십팔 장을 통해서 바로 유다에게 말씀하십니다. 슬프다. 오늘 일 절에 보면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화로다. 슬프다. 화로다. 화가 있을 것이다. 어디에요? 구스의 강, 즉 이디오피아 제국, 그 힘으로 말미암는 그 무력으로 이 올려오려고 하는 앗수르에 대항하려고 하는 구스의 제국에 화가 있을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 삼 절, 특별히 이 절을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절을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예, 이것은 바로 구스 제국을 향한 이제 설명이거든요. 이디오피아 사람들이 굉장히 민첩하게 수로를 따라 나일강을 따라서 이 사신들을 보내며 뭐라고 했겠습니까? 반앗수르 연합을 결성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구스를 보니까 그 이디오피아 제국의 힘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절에 보니까 장대하고 준수합니다. 예, 보니까 외모적으로도 굉장히 그 사람들에게 어, 멋있게 보이는 것이죠. 예. 그 구스, 이디오피아 제국이 이제 아무래도 예, 흑인들이 많겠죠. 예, 그런데 아무래도 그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그것이 멋있게 보였고 힘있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이절에 계속 설명하기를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구스 제국의 힘을 보여주는 것이죠. 예, 처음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고 힘이 있는 백성. 예, 구스 제국을 이디오피아 사람들은 굉장히 칭찬하는 것 같지요. 그러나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그들을 막 이렇게 어, 굉장히 멋진 힘 있는 놀라운 제국으로 설명하지만 뭐라고 합니까? 가라는 것이죠. 이게 지금 이 절은 뭐냐면 돌아가라는 말입니다. 너희 그 나라로 돌아가라. 사절들이 왔거든요. 유다와 동맹을 맺기 위해서 구스 제국에서 찾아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사야를 통해서 걔들 돌려보내라. 즉 구스 제국과 동맹을 맺지 마라.
지금 눈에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예, 구스 제국의 동맹 제안, 그죠? 앗수르는 위에서 이 칼을 세우고 있고 언제든지 그 눈빛을 번떡이고 이빨을 번떡이면서 남유다로 진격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보호처 하나 없고, 전에는 북이스라엘이 있어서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이 보호막이 됐지만 이제 북이스라엘도 없는 상황에서 이제 남유다는 완전히 고립무원, 완전히 그냥 이제 망할 것 같은데 구스 제국의 이 사절이 와서 동맹을 제안하는 것이죠. 이 지금 말이 됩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요? 돌려보내라는 것이죠. 가라, 돌려보내라. 상황이 급박하고 심각하고 위협적일 때는 항상 이렇게 눈에 보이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을 사람들이 찾습니다. 뭔가 상황이 꼬일 때 말이죠. 뭔가 상황들이 펼쳐지지 않을 때 사람들은 가장 위력적이고 효과적인 수단이 뭔가를 항상 생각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에게 구스 제국의 사절이 왔을 때 유다는 흥분하기 시작하죠. 드디어 우리가 살 길이 생겼다. 근데 하나님이 no라고 하시는 것이죠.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상식적으로는. 뭉쳐도 이길까 말까 한데 하나님이 구스 제국의 동맹 제안을 거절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상식적으로 현실적으로 머리가 돌아가는 인간이라면 이 구스 제국의 동맹 제안은 유다에게 뭡니까? 생명줄인 것이죠. 예, 저 잡아야 되는 것이죠. 저 잡아야 삽니다. 저 잡아야 모든 것이 회복될 것 같은 생각이 들게 하는 수단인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과감하게 no라고 선언하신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멈칫합니다. 어? 뭐? 아니, 지금 저걸 잡아야 되는데. 아니, 구스 제국의 동맹을 거절하고 우리가 살 길이 뭐가 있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살 길인데, 동아줄이 썩은 동아줄이 아니고 이건 생명의 동아줄인데 저 잡아야 되는데 하면서 유다는 지금 흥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돌려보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에도 그런 수, 이 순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눈에 보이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 내가 볼 때는 이거 놓치면 다시 안 올 것 같은데, 이거 놓치면 내 인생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이 스탑! 멈춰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즉 이 남유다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렇게 자신을 설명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은 것은 구스 사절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남유다의 모습을 질책하시는 것이죠. 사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뭐라고 자신을 설명하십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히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의 운무 같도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바로 남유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조용히 지켜보고 있다.
이게 얼마나 하나님의 강력한 선언이신지 모릅니다. 내가 조용히 지켜보고 있다. 햇빛과 같이, 죄인은 일광과 같이, 운무, 예, 물안개처럼 사라져서 보이지 않겠지만 내가 지켜보고 있다. 너희 눈에 보기에는 지금 구스의 이 동맹 제안이 가장 효과적인 수단 같지? 아니야. 내가 지켜보고 있다. 너희는 지금 허둥지둥대고 있구나. 너희는 지금 나를 잊어버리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구나. 생존 본능이 우리 그 몸속에서 본능적으로 불이 탁 켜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신체적인 반응도 있지만 우리의 정신적인, 우리의 심리적인 반응도 어떻게 되죠? 굉장히 이 심장이 빨리 뛰게 하는, 다급하고 신속하게 뭔가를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밀려옵니다. 그래서 구스의 동맹 제안은 일단 잡고 보는 것이요. 일단 이게 뭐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필요 없고 일단은 잡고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데 이건 잡으면 되는데 라고 생각할 때 덥석 잡아버립니다. 근데 뭘 잊어버렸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내가 지켜보고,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역사를 감찰하고 계신데 특별히 티나게라고 표현하지 않고 하나님 뭐라고요? 조용하게. 내가 묵묵히 지켜보고 있다. 이것은 뭔 말입니까? 내가 지키고 있다는 것이죠. 남유다는 지금 고립무원이고 힘들겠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앗수르로부터 너희를 지킨다. 이것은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말고 어떤 뭐 합리적인 어떤 객관적인 수단을 버려라 이 말이 아닙니다. 바로 남유다 마음속에 그 심중 속에 뭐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사라졌음을 지적하고 질책하시는 것이죠. 가장 근본적인 것이 사라졌으니 가장 그 근본적인 것을 대체하기 위해서 누구를 지금 부르고 있는 것이죠? 구스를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때가 참 많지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하나님의 인도 아래 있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시고 있다는 확신 가운데 뭔가를 선택하기보다는 일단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지금 효용 가치가 있는 대로 사로 막 잡는 것이죠. 그 본능대로 살면 항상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 절을 또 보십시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 때라는 단어가 나왔죠. 이 때는 신약의 헬라어로 말하자면 카이로스입니다. 크로노스가 아니고, 즉 인간 역사의 히스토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히스토리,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그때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답니까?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라고 얘기하시며 육 절도 뭡니까? 심판과 멸망을, 즉 대적들에 대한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 그것을 선언하시는 것이죠. 그때가 되면.
그때가 되면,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되면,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타이밍, 하나님의 그 섭리에 따라 그때가 되면 내가 누구보다도 신속하게, 보기는 조용히 감찰하고 계셔서 아무것도 표가 나는 것 같지 않지만 그때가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내가 누구보다도 신속하게 낫으로 정확하게 베고 찍고 멸망시켜 주겠다. 즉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믿으라입니다. 제발 나를 믿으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잊어버릴 때 우리의 머릿속에서 셈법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수계산이, 수, 이 수에 대한 다음 내가 어떤 수를 취해야 될지 그 수계산에 대해서 굉장히 바빠지죠. 상황과 환경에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이 번뜩이죠. 본능적으로 생존 본능이 이 발현된 사람들은 눈빛 자체가 다릅니다. 예, 번뜩번뜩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든 잡을 수 있다면 그걸 휙 잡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람이 죽든지 말든지, 그것 때문에 뭐 문제가 생기든지 말든지, 일단 생존 본능에 따라서 물에 빠진 사람이 자신을 구하러 온 사람을 기다리지 못하는 것처럼, 그래서 그 사람을 심지어는 끌고 들어가서 같이 익사가 되는 비극적인 상황들이 연출되는 것처럼 사람의 생존 본능은 우리로 하여금 이 어떤 수단도 어떤 방법도 그냥 덜썩 붙잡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유다에게 그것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눈에 보이기에는 구스가 최고의 대안이죠. 최적의 대안입니다. 아니, 구스가 동맹을 요청하는데 이건 놓치면 다시는 안 올지도 몰라요. 안 그래도 지금 앗수르가 언제든지 뭐 지금 밀려 내려오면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처럼 남유다도 그냥 멸망할 수밖에 없는데, 이 고립무원의 이 남유다에게 구스는 최적의 대안인 것이죠. 눈에 보이기에 가장 합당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멈춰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멈춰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생존 본능에 따라, 아니면 우리의 상식에 따라, 우리의 합리적 계산에 따라 이거 놓치면 안 되라는 그걸 덥석 잡았을 때 그 자체가 악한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 맞습니다. 그 자체가 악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린 제 본능에 따라 그것을 선택하고 계산에 따라 선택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하나님이 바라시지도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길도 무참히 걸어갑니다. 예, 진격하는 것이죠. 살 길이라고 믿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스탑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스탑. 이후에도 계속 우리가 내일도 모레도 계속 그 이 묵상하겠지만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에게, 남유다에게, 지나 하나의 백성들에게 계속 no, no라고 하시면, 이렇게 보고 있으면 어떻게 보면 그 생존 본능에 지금 이게 찌들어 있는 사람한테는 엄청 짜증나는 거죠. 안 된대. 무조건 안 된대. 하지마, 하지마, 스탑, 멈춰라, 멈춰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외에 의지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지적하십니다. 구스, 애굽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지금 남유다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남으려고 발버둥치는 그 수단들, 즉 하나님 없이 살아남으려고 발버둥치는 그 수단들에 대해서 계속 끊어내십니다. 하나님이 좀 끊어내실 때, 좀 스탑 하라 할 때 스탑해야 합니다. 안 하면 결국 우리의 종착역도 남유다와 같죠. 예, 결국 어떻게 됩니까? 바빌로니아 제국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고 맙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칠 절에 굉장히 놀라운 말씀을 주십니다. 구스, 즉 이디오피아는 이 유다와 동맹을 맺어서 유다를 위성국가로 해서 자신들의 그 방어벽으로 어떤 앗수르와 이 구스 제국의 이 완충지대로 사용하려고 이 동맹을 제안하고 뭐 여러 가지로 사절을 보냈잖아요. 그런데 이제 구스는 망할 것이라고 얘기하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칠 절에 무슨 얘기를 하십니까? 그 백성들이 그렇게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즉 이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고 대적을 밟는 백성, 이 이디오피아 백성들이 뭐 할 것이다? 전에는 동맹을 맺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을 위해서 동맹을 맺기 위해서 사절을 보내고 왔다면 이제는 어떻게 될 것이다? 그때에, 그때란 말이 이제 이사야에서는 굉장히 자주 쓰이는데요. 그때에, 그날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그 경륜에 따라서 이 이디오피아가 어떻게 될 것이다? 주께 예물을 가지고 올 것이다. 전에는 동맹을 맺고 살기 위해서 서로 생존하기 위해서 빠득빠득 살아남기 위해서 사절을 보내고 하나님은 사라졌는데 이제는 그 이스라, 이스라엘에게 누가 올 것이다? 구스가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러 올 것이다. 누가 생각나십니까? 물론 그 이전에도 이 구스 제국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지만 사도행전 팔 장에 빌립이 전도했던 이디오피아의 내시. 하나님은 뭘 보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사도행전 팔 장을 보고 계신 게 아니라 뭘 보고 계시는 것이죠? 구스 전체, 즉 하나님의 역사의 전체를 조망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의 시야는 항상 이렇게 넓습니다. 구스가 돌아올 것이라는 것이죠. 구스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러 올 것입니다. 구스가 어디에 이를 것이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시온산에 이를 것이다. 하나님을 예배하러 올 것이다. 전에는 살아남기 위해서 빠독빠독 애를 썼다면 이제 이디오피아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올 것이다. 예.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전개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계산으로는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앗수르에게 살아남느냐 죽느냐 이 문제 고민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뭘 얘기하십니까? 이 백성이, 이 구스가 내게로 돌아올 것이다. 이 구스가 나를 예배하러 올 것이다.
하나님의 시선을 믿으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 조용히 감찰하시는 시선, 우리가 보기에는 기회라고 여겨지는 것, 우리가 보기에는 이 좋은 때라고 여겨지는 것을 멈추라는 것입니다. 과연 그러한가? 어? 질문해 보라는 것이죠. 왜요? 카이로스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때가 정말 적절한가? 하나님의 때인가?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아니 우리의 계산보다 더 신속하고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결론은 뭡니까? 하나님 좀 믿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구스를 향한 하나님의 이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자기 힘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제국의 힘을 자랑하면서 앗수르 한번 맞짱 뜨려고 하는 이들이지만 결국 그 모든 자기 힘으로 사랑한 것을 접고 누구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주께로 돌아올 것이다. 예, 그 하나님의 때를 믿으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인생에는 수많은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누가 혹자가 말하기를 인생에는 세 번의 기회가 있다 하지만 그건 잘 모르겠고, 예, 그건 잘 모르겠고 우리 인생에도 수많은 기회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도 내가 생각할 때 이거 놓치면 내 인생, 야, 못 핀다, 이거 이거 잡아야 된다, 이거 이건 가져야 된다 라고 생각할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조용히 우리의 인생을 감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조용히 지켜보시고 우리의 역사를 지키고 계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예민하게 봐야 될 것은 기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뭐요? 때, 그때, 카이로스죠. 과연 이때가 하나님의 때냐? 그 질문이 가장 신속할 때 우리 인생은요 가장 안전합니다. 우리 인생은요 가장 견고합니다. 내 머리로, 내 계산으로, 내 판단으로 잡은 기회보다 하나님의 때가 가장 강력한 때임을 믿고 오늘도, 아니 평생을 그 하나님의 때에 순종하기로 기도하고 기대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수많은 기회가 있는 듯합니다. 아니 아예 기회가 없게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임을 오늘 이 아침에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무지하고 어리석으며 우리 아버지 둔감함이, 아버지 말에 우리 아버지 무능함이, 아버지 말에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분변치 못하고 때로는 아버지 내가 가장 보기에 좋은 기회, 내가 귀로 듣기에 내가 마음으로 듣기에 가장 좋은 상황이라고 여겨지는 것을 선택하려 합니다. 주여, 나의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오늘도 조용히 감찰하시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루, 아니 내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 없이 오직 주를 믿음으로 아버지 구스조차도 주께 돌아올 그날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행하실 일을 기다리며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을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뛰어가는 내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